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왁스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왁스코인이 최근에도 너무나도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전에 없었던 거래량이 이제는 점진적으로 증가를 보여주면서 탄력적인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런 것처럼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곧 상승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더군다나 요즘에는 메이저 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 자, 이쪽에 있는 이 코인들보다는 요즘 시가총액이 좀 낮은 알트코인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하는 알트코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왁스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조금만 거래량이 실리더라도 매우 탄력적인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고, 물론 여기에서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또 급락할 때에도 단기간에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좀 급격하게 밀릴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낮다는 것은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가 있는데 현재 시점에서는 좀 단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자, 그래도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왁스코인 여러분들 그동안 올라갈 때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증가를 보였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서는 어때요? 장대 음봉이 나오더라도 여태까지 들어온 거래량에 비해서 올라갈 때 거래량에 비해서는 그렇게 더 많은 거래량이 실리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렇다는 것은 이 코인 가격을 끌어올렸었던 매수 주체자 바로 이 고래 세력이 되겠죠. 이 고래 세력들이 이탈한 흔적이 없기 때문에 또 한번 반등이 강하게 나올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터졌던 이런 거래량이 터졌다. 이런 거래량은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가 못 만들어요. 그러면은 누가 만드느냐? 바로 큰 손들, 이런 고래 세력들이 만드는 것인데 고래 세력들이 이탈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솔직히 이런 거래량이 안 터지죠. 이 정도 거의 맞먹는 거의 거래량 또는 더 큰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세력들이 나갔기 때문에 오히려 다시 한번 바닥권으로 회귀 현상을 보이는데 현저하게 줄어든 거래량을 본다라면은 고래 세력들이 나간 것이 아니라 바로 매도한 것은 누구다? 개인 투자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만 나가고 고래 세력들은 안 나갔기 때문에 이탈 흔적이 없으므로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급등 또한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전에도 보시게 되면은 상승했다 거래량이 들어왔었고 지금 음봉 캔들로 조정이 나왔었는데 어때요? 거래량이 이때 들어왔었던 거래량에 비해서 상당히 현저히 줄어든 거래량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때도 어때요? 마찬가지죠. 자, 그런 만큼 지금 현재 세력들, 고래 세력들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런 거래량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내일 당장 곧바로 급등하는 것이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지금 이때처럼 살짝 눌러주었다가 이 빨간색 이동평균선과 맞물리면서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만큼 아직 이 왁스는 하락 시그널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잔파동 세력들에 대한 속임수 음봉에 당하지 말고 멘탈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왁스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왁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왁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뭐 짧게는 8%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 10%, 20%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